파편처럼 부서진 차체들은 아찔했을 상황을 짐작케 합니다. 그런데 여기엔 과거 성공의 상징이었던 귀한 차도 있습니다.
거의 십 대 차 중에 각그랜저라고 구십일 년식 정도 됐어요.
야, 각그랜저 반갑다.
야, 레이로 잠깐 했는데 이거 레이는 평탄하게 되게 편하네 이거.
보시면은 또 오월 삼십일 날 제작한 거거든요.
레이는 뭐 그냥 의자 뛸 필요도 없이 그냥 딱딱, 어, 이게 백팔십 도 딱 접히네.
엔진인데 생활 좀 올려가지고
여기다 그냥, 어?
세차하기 아까울 정도의 상태입니다.
그냥 딱 깔면은 그냥 바로네. 어휴.
사십여 년 전 다시
야, 레이, 레이 너무 좋다. 잠깐 차를 바꿨는데, 어, 사실, 어, 레이로 빨리 바꿔야 되겠는데, 어,
차 끝까지 와 배기음이 생기고 폐차도 신중했죠. 하지만 그건 개인 이야기가
너무 좋아요, 레이. 평탄화도 가뿐하게. 모닝 같은 경우는 막 뒷좌석을 띄고 막 그랬는데, 이- 레이는 뛸 필요도 없어. 그냥 이렇게 하고서, 그냥 잘, 막 그냥 깔면 <laughs> 될 것 같아.
네, 많이 이제는 그냥 차 사고 새 차 바꾼다고 생각하고, 아 이제 이 차 버리고 딴 차 또 하는 사람들이
어? 어, 레이가 딱인데, 차박하기. 어, 너무 좋아요. 모닝만 이렇게 차박을 했었는데, 어, 아, 레이로 빨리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보면은 이게 하루 소화기 같은 게 있잖아요.
어, 이게 마음에 드는데, 그냥 이 청, 이 천장도 높고, 어, 잘만 꾸미면, 뭐, 웬만한 캠핑카 부럽지 않을 것 같아요.
이게 소화기거든요. 내비 같은 내비 같은 액세서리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
이야, 이건 진짜 너무 좋다. 어, 경차 타시는 분은 레이 강력 추천.
필요하시라고 그냥
물론 레이를 운전을 해봤더니 약간 승합차 보는 기분?
바꾼 차를 보면서 반기가 폐차에 버려진 물건들을 모아 일명 천원 서랍을 꾸렸습니다.
이게 높아서 어, 모닝은 좀 자가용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하여튼 캠핑하고 차박하기에는 모닝보다는 확실히 레이가 좋다는 생각입니다.
하시는 분들은 필요가 없습니다.
다른 분들도 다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다 하나씩 꽂아가지고
예, 앞으로 한 달간 잠깐 차를 바꿨는데 약간 이제 일이 있어서, 예?
그거 그냥 주워
예, 한번 레이로 한 달 동안 일도 하면서, 예, 한번, 음, 차박을 한번 간편하게 꾸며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제가요.
기대해 주세요. 캠핑 천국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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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레이 너무 좋아. 응?